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선재업고 튀어와 같은 한국 드라마 베스트 10이란 제목의 미국 언론 스크린랜트 기사를 살펴보고 이 순위 1위에 오른 드라마가 다시 역주행하고 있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선재업고 튀어는 끝났지만 그만큼 좋은 한국 드라마도 많습니다. 선재업고 튀어 방영 당시 가벼운 콘셉트를 뛰어넘는 진솔한 이야기야 김혜원 변우석의 케미스트리로 팬들을 사로잡으며 눈물의 여왕의 완벽한 대체품이 됐습니다. 선재업고 튀어는 초기에는 모두가 성공을 예측하지 못했지만 오히려 지연된 제작이 감사하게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시간여행 로맨스 코미디가 K드라마 세계에서 많이 제작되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선재업고 튀어를 진부하게 느껴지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사실 선재업고 튀어는 이러한 장르에 충분히 기댄 동시에 신선한 느낌도 줍니다. 그 결과 추억이 가득한 따뜻한 이야기와 사랑에 빠지기 어렵지 않은 드라마가 탄생했습니다. 현재 K드라마는 시간여행 로맨스 장르에서는 확실히 할리우드를 뛰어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선재업고 튀어가 드디어 종영했습니다. 선재업고 튀어의 멋진 점을 어떤 식으로든 담아낸 최고의 K드라마 몇 편을 소개합니다. 10위 여신강림, 9위 당신이 잠든 사이에, 8위 어쩌다 발견한 하루, 7위 그해 우리는, 6위 18 어게인, 5위 역도요정 김복주, 4위 내 남편과 결혼해줘, 3위 25 21, 2위 너의 시간 속으로, 1위 반짝이는 워터멜론. 1위 오른 반짝이는 워터멜론은 일본 OTT 레미노에서 독점 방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작년 11월 방영 당시에는 1위에 올랐고 선재업고 튀어가 일본 OTT 유넥스트에서 종영 후에도 2위를 하며 일본 신드롬이 계속되는 가운데 그 인기에 합류해 반짝이는 워터멜론이 또 다른 일본 OTT에서 2위까지 오르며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에 반짝이는 워터멜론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최현옥이 나오는 드라마는 볼 수밖에 없잖아라는 기분으로 봤는데 너무 좋았다. 이렇게 최현옥이 빛나는 드라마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기뻤고 후반이 되면서 청하의 미소가 늘어나는 것이 귀엽다. 내가 여러가지 반전이 있는 타임 리프계를 좋아하는 것일 수도. 서브커플을 너무 좋아해서 이 드라마로 신은수짱에 빠졌습니다. 젊음을 응원합니다. 꼭 보세요. 아름다운 드라마를 많이 접했는데 이 드라마가 너무 위로가 돼서 마음이 뭉클했어요. 이 드라마가 각 캐릭터와 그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은 정말 놀랍습니다. 드라마에 이렇게 애착을 느낀 것도 처음이고 매주 나오는 회마다 기대되는 것도 처음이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로맨틱한 한국 드라마의 팬은 아니고 스릴러, 사이코, 액션, 미스터리를 더 좋아하지만 반짝이는 워터멜론은 정말 다릅니다. 이 드라마를 보고 나면 마음이 너무나 꽉 찰 것입니다. 가족, 친구, 연인, 청춘, 꿈, 환상의 관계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 이 드라마를 추천합니다. 우선 이런 놀라운 걸작을 만들어주신 작가님께 감사드립니다. 드라마의 흐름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번 드라마의 멋진 배우들을 뽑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배우들이 캐릭터와 하나가 되어 연기하는 게 정말 느껴지네요. 이 드라마를 발견한 것에 늘 감사할 것 같아요. 이 드라마 덕분에 정말 편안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 드라마는 4화부터 바로 저에게 위로가 되는 드라마였습니다. 반짝이는 워터멜론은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가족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모든 것은 문자 그대로 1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너무나 웃긴 장면도 있었고 눈물 흘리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청량한 청춘 로맨스가 매혹적입니다. 누구나 메모할 수 있는 이 드라마는 우정, 가족, 사랑에 대한 좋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하지만 이 시리즈는 제가 본 한국 시리즈와 다른 나라의 시리즈 중 나에게 너무나 색다르고 특별해서 아무리 말해도 부족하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스토리 작가와 놀라운 제작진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배우들에게도 큰 박수를 보냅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배우들이 정말 각자의 캐릭터와 하나가 된 것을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확실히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이 드라마는 훌륭한 출연진, 스토리라인, 음악과 함께 정말 좋고 긍정적이며 건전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K드라마를 사랑한 끝에 마침내 이 드라마는 나에게 사람들이 바라는 모든 감정을 안겨주었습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입니다. 내 마음의 끈을 잡아당겼습니다. 이것은 확실히 제가 지금까지 본 최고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말 그대로 기준이 너무나 높아서 당분간은 다른 드라마가 나에게 관심을 줄지조차 모르겠습니다. 와, 정말 놀랍습니다. 정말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어쨌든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드라마가 얼마나 좋았는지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네요. 이 TV 시리즈에 찬사를 보내며 마지막 두 에피소드가 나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이미 판타지, 로맨스, 시간여행 장르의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봤어요. 그러나 이것은 다릅니다. 배우들이 훌륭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켜보는 것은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배우들이 수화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정말 건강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인생 드라마였습니다. 이 드라마는 내 레이더에 전혀 감지되지 않는 드라마였고 나는 이 드라마를 우연히 발견하지 못한 나 자신에게 지금 너무 화가 났습니다. 즐겁게 웃고 행복하게 비명을 지르고 달콤한 로맨틱 장면에서 가끔 허를 찌르는 드라마였습니다. 마지막 회에서 말 그대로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도 해피엔딩이라 다행이고 드라마의 요소는 코미디, 로맨스, 청춘, 연애, 시간여행, 음악 꼭 추천하겠습니다. 와우, 걸작이에요. 꼭 시청해야 합니다. 드라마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부모님을 돕기 위해 여행을 떠나는 소년, 아들이 자신의 형제, 어머니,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 드라마는 재미있고 아름답습니다. 이 드라마를 보고 마음이 너무 꽉 찼어요. 나는 아름다운 드라마를 많이 접했지만 이 드라마는 내 마음을 다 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각 캐릭터와 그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은 정말 놀랍습니다. 선재업고 튀어와 반짝이는 워터멜론까지 K드라마는 이제 할리우드를 넘어서 시간여행 드라마의 지존의 자리에 올랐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선재업고 튀어가 K 시간여행 로맨스를 역주행시키며 숨겨진 명작들을 재평가하게 만드는 듯합니다. 반짝이는 워터멜론은 개인적으로도 저평가된 드라마라고 생각되며 앞으로 이 드라마가 더 전 세계적으로 시청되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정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